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입니다. 수소시대 플러그파워 대세상승은 시작했나? 시작한 거 같기도 한데요. 가봐야 알죠. 분명한 변화는 있습니다. 올해 초 마이너스가 75%까지 났다가 지금 수익이 25% 정도 났습니다. 바닥 대비 많이 상승했죠. 30배를 보고 투자합니다. 10년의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지금은 매집 단계예요. 반대로 진짜 크게 세상을 보는 사람은 지금 이렇게 바닥을 찍고 상승하는 게 그리 썩 좋진 않습니다. 왜냐면 많은 매집을 못했거든요. 목표한 매집 금액에서 한 20% 정도 매수했어요. 그래서 돈세영 전략은 중단타를 치고 있는데 중단타 종목도 장기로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30배 갈 주식은 바닥에서 매수하기가 매우 힘들어요. 지금 보유한 종목은 10년 동안 투자를 하려는 계획입니다. 지금 바닥에서 좀 올랐다고 흔들릴 필요가 없고 진짜 수소시대의 미래는 오고 있는가, 그런 관점에서 투자를 한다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고 큰 시세를 먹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플러그파워 25.75달러입니다. 플러그파워 2.93달러 25% 상승을 했어요. 바닥에서는 조금 오른 것 같지만 바닥에서는 324% 올랐습니다. 고점에서는 아직도 마이너스 96% 피눈물 나게 하락을 했죠. 상승 전환이 맞느냐, 그게 중요한데 제 경험으로는 바닥을 찍고 대세 상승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급등한 이유를 보니까 포르투갈에 대규모 전해조 공급을 했다고 합니다. 전해조는 물을 사용해 수소를 만드는 장치예요. 지금까지 납품한 금액 중 가장 큰 규모라고 하고요. 이번 협력은 유럽 정유업계와 에너지 사업 전반 새로운 모델이랍니다. 대규모 수소 프로젝트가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보인 거죠. 유럽 그린수소 첫 전해조 공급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분위기가 이렇게 물꼬가 튼다면, 하나하나 모인다면 수소의 시대는 분명히 오겠죠. 플러그파워가 최근에 급등하는 이유는 금리 인하 촉매제도 있는 것 같아요. 저렴한 차입 비용은 시간을 주지 않습니까? 아직도 적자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내려온다면 이렇게 적자인 기업, 또 미래는 매우 밝은 기업은 시간을 벌어주기 때문에 시간의 싸움이거든요. 투자의 세계, 비즈니스 세계는 시간의 싸움일 수 있어요. 그래 시간을 벌어주는 금리 인하는 플러그 파워에 매우 긍정적인 효과를 나타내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플러그 파워를 투자한 이유는 큰 세상을 볼 때 볼륨 에너지 같은 수소 에너지가 있어요. 저는 볼륨 에너지는 한 주도 없는데, 그러니까 플러그 파워를 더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인프라 구축이 다 됐다는 거예요. 전해조도 하고 수소 인프라도 깔았고요. 직접 생산도 하고 연료전지 시스템도 하고 있고요. 엔지니어링 장비도 하고 대규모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모든 수소의 사업을 토탈로 다 하고 있다는 거예요. 골라 골라 제가 플러그 파워를 선택했고 한국 기업도 있어요. 제가 볼 때는 큰 세상이 변하는 사업은 이런 규모가 있는 플러그 파워에 투자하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하고 플러그 파워에 투자를 했던 겁니다. 지금도 투자하고 있고 목표 금액의 20% 정도 매수를 했어요. 아직도 매집이 끝나지 않았는데 지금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어느 정도 날 때까지는 지속적인 불타기를 할 계획이에요. 그렇게 보면 좀 아쉽죠. 쌀 때 더 많이 샀어야 되는데 수익성은 개선되고 있어요. 15.48% 개선되고 있다고 하고요. 하지만 적자죠. 주당 순이익도 32% 정도 개선되고 있어요. 흑자는 아니지만 개선되고 있다. 이 속도면 잘하면 내년에 흑자가 예상됩니다. 최근 실적인데 매출은 21% 성장을 했고 순이익은 회복세죠. 매우 미래를 10년 이상 봅니다. 수소 에너지가 미래 에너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찾다 찾다 플러그 파워를 투자하게 했던 거고 10년의 프로젝트고 10년 동안 지속적인 투자를 할 거고요. 얼마 가던 저는 매도할 생각이 없고 저는 사실 30배 정도 노리고 있습니다. 수소에너지란 무엇인가? 물의 수소와 산소를 분리해 얻는 무색 무취의 기체다. 친환경 에너지죠. 나쁜 오염물이 안 나와요. 문제가 있죠. 아직까지 기술력도 없을 거고 현재 대부분 사용되는 데는 산업용 원료로 활용 중이라 합니다. 그리고 친환경 수소 생산 기술은 개발 중이죠. 수소의 미래를 보려면 전 세계가 지금 수소의 정책을 어떻게 쓰는지 봐야 돼요. 유럽은 친환경적으로 가고 있어요. 2050년까지 탄소 중립으로 가려면 수소가 필수로 필요하고 일본도 수소를 좀 하고 있고요. 미국은 플러그 파워 청정 수소 생산 및 인프라 구축에 집중하고 있고 또 중국이 진심이에요. 미국을 전 앞질렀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진심이고 트럼프 대통령께서 수소엔 좀 관심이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프랑스는 2030년까지 65억 투자한다고 하고 영국도 저탄소 수소 생산 역량을 강화한다 합니다. 2050년도 수소가 에너지의 18%. 대단한 거죠. 지금 1%도 안 될 건데 2050년까지 18% 차지한다고 합니다. 2050년까지 제가 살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런 분위기라면 가지고 가면 30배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연료전지 사업은 AI와 접목되면서 현실적으로 나타나고 있죠. 연평균 25% 성장을 하고 있답니다. 제가 보기에는 연료전지 사업이 가장 큰 성장성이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 회사들이 지금 수소에 투자를 하고 있죠. 플러그 파워도 있고 현대차도 하고 있고 도요타도 하고 있고요. 이런 굴지 회사들이 많이 수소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수소가 인프라가 구축이 되면서 어찌됐든 수소의 시대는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수소가 어디에 쓸 거냐? 수소 전기차가 있고 수소 버스가 있고요. 수소 트럭, 수소 열차, 수소 선박, 수소 드론 이렇게 쓸 곳은 많습니다. 최근 부각되는 곳이 발전용 연료전지예요.
그 이유는 AI 데이터 센터와 접목이 되면서 이쪽 사업이 성장해요. 그래서 생각보다 수소 시대가 빠르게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저는 합니다. 예상 외로 바닥을 찍고 급등을 해서 지금 당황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계획대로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저에겐 개인적으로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 큰 목표를 잡고 매집 중이었기 때문에 매집에 20%밖에 달성이 안 되고서 날아가고 있기 때문에 수익률을 봐서는 그리 좋은 현상은 아닙니다. 지금 가고 있다. 그러면 저는 불타기가 맞지 않나 이 생각도 합니다. 수소의 경제는 문제점도 있어요. 가장 큰 문제는 경제성이죠. 경제성은 인프라가 구축이 되고 많은 사용처가 있으면 경제성은 저절로 해결된다고 생각하고요. 기술적 한계도 있습니다. 이 기술적 한계가 발전이 된다면 경제성 문제도 해결이 될 거고요. 인프라 구축 비용도 문제예요. 다른 에너지보다 인프라 구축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큰 에너지의 변화가 있다면 인프라는 할 수 없는 이런 도전 과제인 것 같아요. 그러나 시간이 해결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안전성은 원전은 안전합니까? 안전성은 모든 에너지가 위험성은 다 가지고 있으니까 무시하셔도 될 것 같아요. 수소차 매력 있나? 저는 수소의 시대를 오래전부터 공부했기 때문에 다른 거 모르겠는데 수소트럭, 상용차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수소차, 특히나 수소트럭은 강점이 있다. 단점은 충전소가 많지 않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해결하죠. 수소트럭이 왜 강점이냐면 바로 이 그래프에 해답이 있습니다. 앞으로의 미래는 전기차와 수소트럭의 전쟁이 벌어질 거예요. 장거리에서는 수소트럭이 이긴다고 생각합니다. 그 핵심은 배터리 무게 때문에 그래요. 배터리 무게 때문에 장거리 100km가 넘어가면 수소트럭이 효율성이 훨 좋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문제 그리고 인프라가 구축이 된다면 수소트럭의 시대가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결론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수소시대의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지금 투자가들은 25% 먹었다, 300% 먹었다, 그게 의미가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투자가들은 내가 비중을 많이 실었느냐, 돈생이 바닥에서 3000배가 터진다면 3000배를 먹을 수 있는 열량과 수준이 있어야 되는데 큰 세상을 볼 줄 알아야 돼요. 30배를 먹는 이런 마인드로 가야 되는데 공부가 안 돼 있고 그 수소의 미래를 확실히 모른다면 먹을 수 없는 거예요. 수소 시대가 온다. 큰 변화에 큰 변화에 큰 돈이 있거든요. 단기적인 문제점은 경제성 확보가 가장 큰 문제예요. 경제성 확보는 기술 발전이 필요하고 인프라가 구축이 되기 때문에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요. 주식은 또 어려운 게 제가 미리 이렇게 투자를 했던 이유는 주식은 10년 정도 선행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적으면 3년, 2년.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투자를 해야 바닥 매수가 가능하고 큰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현실과 투자는 많은 차이점이 있어요. 그 이유는 투자는 선행을 한 이런 큰 에너지의 변화는 10년을 먼저 선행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상식에서 투자를 하시면 실패를 합니다. 지금 수소 시대는 안 왔지만 투자는 맞다는 게 결론입니다. 자, 차트를 보겠습니다. 이때 왜 갔겠습니까? 수소 시대가 올 수 있다. 이런 건 희망으로 이렇게 갖고 현실적으로 오지 않으니까 실망감에 이렇게 하락을 했고 지금 대가리는 살짝 들었어요. 약간 희망이 보입니다. 약간 희망이 보여요. 주식 투자는 30배를 먹으려면 큰 미래를 봐야 되는데 약간 희망이 1000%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닥에서는 324%지만 지금 위치에서 다시 10배가 갈 수 있는 그런 테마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돈세영의 투자 현황인데요. 토스증권 실계좌입니다. 플러그파워 올해 마이너스가 75%까지 났는데 잠자고 일어나니까 어제도 제가 마이너스였던 것 같은데 수익이 25%가 났어요. 돈세영은 최근 집중 매수를 했어요. 야, 이런 때 사야지 하고서 또 다시 적자가 나길래 집중 투자를 했고 그래도 제가 목표했던 금액의 20%밖에 매수를 못했어요. 그래서 매우 아쉬워합니다. 진짜 투자가들은 25% 수익에 만족하면 안 되고 매집을 많이 해야 되고 매집이 완료됐을 때 크게 가야 큰 돈이 됩니다. 계획을 변경시켰습니다. 뭐냐? 불타기를 할 생각이에요. 불타기. 3000배가 간다면 불타기 해야죠. 돈세영이 예전 자료인데 64% 났었고요. 이게 올해 자료예요. 최근에 25% 수익 났죠. 엄청나게 오른 거예요. 돈세영은 토스증권은 장타로 사용하고 안 팔아요. 토스증권은 안 팔려고 하고 있고 에너지투자증권은 중단타를 치는데 여기도 작전 변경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매집을 완료를 못했기 때문에 플러그파워 1300만 샀는데 이 주식도 안 팔려고 합니다. 장기로 갑니다. 바닥 매수가 쉽지 않아요. 오랜 경험 해보면 바닥 매수가 쉽지 않기 때문에 단타로 샀던 것도 안 파는 장타로 변경시키고요. 플러그파워만 그래요. 다른 거는 단타 쳐야죠. 돈세영은 토스증권 72개의 종목을 투자하고 있고 수익 종목은 61개, 손해 종목은 11개, 지금 요 정도만 손해 봤고요. 승률은 85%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스타트업 투자를 투자 원칙을 만들고 있는데 저의 핵심 투자 원칙은 수익의 극대화예요. 제 투자법이 맞다 생각하고 있고요. 저의 투자법을 만든 기초는 테슬라에서 왔어요. 테슬라를 제가 7년 전 바닥에 샀는데 50% 먹고 매도했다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거기서 많은 충격을 받고 아, 스타트업은 수익을 극대화하는데 답이 있구나. 가봐야 알겠지만 저는 이 투자 원칙을 만들고 있고 효과가 크게 나고 있습니다. 근데 신생기업을 투자할 때 위험한 건 망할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니콜라는 손해를 한 500만 원 났는데요. 이렇게 잘못했다가는 망합니다. 분산을 최대한 많이 해야 되고 매수도 저가 분할 매수 한 번에 사지 말고 나누어 사야 돼요. 쪼개 쪼개 사야 되고요. 결과는 17종목을 투자하고 있고요. 승률은 88%, 크게 난 수익은 뭐 아이온큐, 뉴스케일파워, 조비, 뉴스케일파워는 몇 번 팔아먹었기 때문에 아이온큐, 뉴스케일파워, 조비는 매우 희망적이고 이노데이터는 최근에 샀죠. 그리고 로켓랩 대박 났고요. 최근에 파가야 테크놀로지를 샀는데 4.92예요. 어제도 급등을 하다가 아침 일어났을 때 마이너스 나왔더라고요. 그러면 역발상으로 매수가 맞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파가야는 마이너스가 났을 때 지속적으로 매수할 생각이고, 데스티니 테크 100은 돈세영 아들 추천주인데 우리 아들의 명예를 위해서 지속적인 물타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수익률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 회사는 스페이스X를 투자한 회사죠. 미국 스타트업 투자의 원칙을 만들고 있는데 자신감이 있고 확신이 있어요. 더 노력을 해야 되고 노하우를 갖춰야 되겠지만 투자의 원칙은 맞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승률이 88%가 넘고 수익률도 대단합니다. 미국 스타트업 투자 원칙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킬 거고 26년부터는 멤버십 회원에게만 자료는 공개할 생각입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열심히 하시고요. 자기만의 투자 원칙을 만들어가는 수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화이팅! 안녕하세요. 돈세영입니다. 돈세영 멤버십 VIP 가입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VIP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산상담 서비스를 하려고 합니다. 사무실 주소를 공개하고 전화번호도 공개를 하겠습니다. 사무실은 언제든 오시면 되고요. 방문 전에 미리 상담할 내용을 메일과 문자로 주신다면 미리 상담을 준비해서 알찬 시간이 되게끔 노력하겠습니다. VIP 고객들에게는 자산상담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돈세영 투자 사무실에 방문하는 방법도 있고 전화로 상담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산상담은 주식 종목 상담도 있고 본인의 계좌 상담도 있고요. 그리고 미래 투자 사업에 대한 상담, 노후 자산관리의 상담도 있습니다. 추가 서비스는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1년에 한 번쯤은 즐거운 저녁 식사를 준비하겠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면서 투자 성과에 대한 보고, 미래 투자에 대한 상담을 준비하겠습니다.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3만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24,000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